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생역전 심종섭 대표입니다. 오늘은 마음 AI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마음 AI가 장 끝나고 나서 시간에서 하락폭이 좀 5% 정도, 5% 좀 넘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죠. 자, 그래서 마음 AI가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흘러갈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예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AI 관련해 가지고 기사가 좀 나왔죠. 로봇 자율주행 시장 혁신, 워브 AI 선보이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31일 판교 사옥서 컨퍼런스를 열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음 AI 회사 내에서 컨퍼런스를 열었다는 뜻이죠. 자, 여기서 보면은 조금은 기사를 좀 좋게 써주는 것 같아요. 좋게 써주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그 이야기의 내용 중에 보면 테슬라보다 조금 더 나은 그런 거다. 그렇게 좀 자신감을 보였죠. 마음 AI 대표가 그런 자신감을 보였다. 그런 자신감을 보이는 것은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기존의 테슬라의 AI보다 분명 마음의 AI 관련해서는 자율주행 할 때 자신이 이렇게 판단을 해서 한다, 이런 식으로 좀 나왔죠. 그래서 여기 또 같이 이렇게 나왔는데 좋습니다. 나쁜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 로봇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왔고, 이게 지금 기사가 계속적으로 지금 요 10월 31일 날, 요 11월 1일 날 컨퍼런스가 회사에서 열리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마음 AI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달라는 그런 의미에서 기사가 계속적으로 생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도 지금 마음 AI 관련해서 10월 16일 날 또 이야기가 또 나왔었고, 근데 이게 로봇 자율주행 관련해서 워브 AI 관련해서는 이게 계속적으로 재탕되는 그런 기사이긴 합니다. 계속적으로 재탕되는 기사이기도 하고, 그런 재탕되는 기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1월 1일 날 보시고 매수를 하셨다고 하면 조금은 좀 늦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물론 이제 마음 AI 관련해 가지고 여기 보면 엔비디아 또 아마존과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 메타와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엔비디아 훈풍으로 인해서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결론은 그겁니다. 결론은 뭐냐면 앞으로 마음 AI가 지금 개발 중인 것이 앞으로 자율주행이라든지 여러 가지의 거대 AI, 챗GPT 거기와 견줄만한 그런 흐름을 좀 가져갈 것이다. 앞으로 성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우리들이 보장보다도 앞으로 성장성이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마음 AI 대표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기사가 재탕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거든요. 그죠? 자, 우선은 뭐 차트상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마음 AI가 어떻게 흐르는지 그런 부분을 좀 볼 필요가 있고, 그렇게 마음 AI가 어떤 식으로든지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좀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여기서 좀 찍혀야 되거든요. 그죠? 여기서 좀 찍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찍히는 그런 게 없습니다. 단지 영업이익이 마이너스권에서 좀 줄어들고 있다는 그런 부분을 좀 볼 수 있고, 매출액은 뭐 상반기 때 한 57억 정도 되니까 이전에 매출액보다는 조금 더 늘어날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게 뭐 가시적으로 어느 쪽으로 뭐 갑자기 좋아진다든지 이런 부분이 좀 생성이 돼야지 어떤 실적에 의해서 상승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렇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우선은 현재의 위치, 주가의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의 위치를 보면 우선은 224일선이 세력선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세력선 위쪽으로 올라왔다는 게 우선은 고무적이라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오늘 어제 보면은 21선, 61선을 돌파하는, 그 다음에 21선 지지하고 61선과 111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어제 26,550원에 끝났는데 아마 여기에서 좀 눌림목을 받은 것 같아요. 이전에 그 흐름, 이전에 그 저항선의 흐름을 좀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분봉을 좀 보면 분봉상에서 어제 뭐 흐름을 보면 마지막에 장 막판에 좀 오르는 듯 그런 흐름을 보였죠. 여기서 장 초반에는 그렇게 흐르지 않았습니다만 장 막판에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일 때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저항선 있잖아요. 저항선을 이렇게 끌어올릴 때 저항선을 이렇게 일시적으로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장 마지막에는 여기에서 지금 저항선에 있는 어떤 매물대가 조금 출회된 것으로 좀 보입니다. 매물대가 출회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미국 시장의 훈풍, 그게 또 오늘 우리 시장에도 좀 불어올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우선은 1차적으로는 이전에 여기서 상승 갭을 만들어냈잖아요. 그래서 상승 갭의 상단 부분이 단기간에 저항선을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만약에 손절 구간을 잡는다고 하면 여기서 224일선을 좀 보고 잡으시면 될 것 같고, 224일선이라는 거 하면 24,900원 정도 잡으시면 되고, 이전에 이제 저점 아니다, 나 좀 더 가지고 가겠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22,300원 정도에서 손절 구간을 잡고 가시기 바랍니다. 손절 구간 되도록이면 짧으면 좋아요. 짧으면 좋습니다. 24,900원의 손절 구간. 그리고 좀 더 나는 좀 더 보겠다. 일시적으로 깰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보겠다 하는 것은 22,300원 정도 손절 구간 보고 가시고, 1차 목표가는 29,100원, 29,100원의 어떤 흐름을 돌파한다고 하면은 2차적인 33,100원까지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결론은 마음 AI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회사 내에서 컨퍼런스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면은 분명히 기술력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단지 지금 현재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 나오지 않는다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 또 그러나 또 기사를 재탕하는 이런 것에 대해서는 조금 자세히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기사가 한번 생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기사를 네이버나 아니면 다른 그 검색식에서 보면 검색 포털에서 보면 분명히 기사가 또 나오거든요. 똑같은 기사가 재탕이 된다고 하면 조금은 여러분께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한 번 더 뒤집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재탕을 하는지. 재탕을 하는 것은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하나의 뭐 액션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세력 쪽에서 물량을 팔아먹기 위한 그런 흐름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굳이 그렇게 한 것 같지는 않아요. 오늘 재탕을 한 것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어떤 컨퍼런스 관련해서 조금 더 이미지를 좋게 하고, 그리고 앞으로 주가를 조금 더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액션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61선과 111선의 어느 저항선을 좀 생각하시고 좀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오늘 61선과 111선이 61선인 26,300원, 111선이 26,180원 여기 가격을 돌파 후에 지지를 해준다. 그러니까 26,370원 대 26,400원 정도 되겠죠. 26,400원을 상향 돌파하는, 그리고 지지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29,100원 그리고 33,100원까지도 한번 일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겠다. 뭐 더 여기를 돌파한다고 하면 4만원까지 보겠지만 우선은 여기에서 물량들이 좀 묶여 있어요. 그래서 이 물량들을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